남현희 씨 그래도 많이 두손해 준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더 웃긴 게 피디 삼촌 우리가 이런 말 하면 웃길지는 모르겠지만 뭐라고 하는지 알아? 나는 다 그 소리가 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특정 인물의 정보를 좀 가지고 왔어요.
음. 음, 음.
누군지는 말씀 안 드릴 겁니다.
음. 혹시 남현이 아니야?
<laughs> 아, 네,
엄청 시끄럽잖아요. 응, 응. 엄청 시끄럽고 이분 이야기를 하는데 일 부 종사 못하고 이 부 종사, 삼 부 종사까지 간다는 말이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결혼을 세 번을 한다는 소리가 나와.
네. 음, 음,
이분은. 음. 근데 이분이 굉장히 여자로, 여자분이죠.
예,
여자분인데 이분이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음,
똑똑하고 머리를 잘 쓰는 형국이고, 어떻게 보면 이분 주장은 계속 지금 이슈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슈인데, 이분 주장은 자기가 피해자라고 하죠, 지금. 그렇지 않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피해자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전시 그분하고도 동급인 것 같은데, 같이 어떻게 보면 그분이 여자고 이분은 남자 같아요.
음,
그래서 이분이 이러고 저러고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음,
진, 전청조 씨가 여자인 건 알죠?
음, 음.
아시죠? 근데 왜 자꾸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분이 더 남자분 같은데, 남씨 이분이.
어, 어,
이 사람도 그 사람이 좋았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같이 도모를 해, 했다고. 근데 별 말이 많, 나도 뉴스를 잠깐 봤는데 별 말이 많더만.
음, 음,
근데 그거를 뭐 여자인지 남자인지 그걸 모르고 만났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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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음. 이 사람도 어떻게 보면 어 내가 이 사람은 뭐 직접적인 대면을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이 사람도 같은 공범일 수도 있잖아요.
음, 어, 어,
그쵸? 어떻게 보면 어, 이 남씨분을 많이 살렸다고 나오는데, 이 여자분이, 전씨 이분이 많이 살렸다고 나오고 많이 도움을 많이 줬고, 되게 힘들었을 때, 남씨가 되게 힘들었을 때 이분이 많이 도와준 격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어, 이분도 남의 돈 갖고 많이 움직였다고 나오는데, 이분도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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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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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없이 누가 뭐 잘났고 잘못 났고 그걸 떠나서 누가 피해자고 가해자라고 말하는 거는 잘못된 걸로 저는 보, 봐요.
음, 음.
그렇잖아요.
그 남현희 씨 지금 관재가 있나요?
있어요.
어, 어, 잘하면 이제 감옥도 가시긴 못하네.
관재 있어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어,
음. 증거 자료가 지금 부족한데 돈 받은 죄지 뭘 그래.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안 그래요, 피디님? 어, 돈 받은 죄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음.
그리고 그게 지금 이제 다 몰려 들어와 가지고 치인 거지.
네. 음,
그 전부터 한 삼 년 전부터 시끄러운 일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제가 보기에는요. 삼 년 전부터 안팎으로 모르게 금전으로도 어, 이 사람은 이 사람, 남신의, 남신은 남시대로 어? 손해본 게 많이 있다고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삼 년 전부터 전시가 도와줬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거 아닌가요? 이 사람도?
음, 음.
음.
아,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음, 그렇게 보여요. 이 사람이.
어, 어.
음.
근데 이제 약간 좀 매체에서는 어떻게 지금 남현희 씨가 좀 피해자다라는 얘기가 많거든요.
음. 음. 반응, 근데 그걸 다 둘 다 솔직히 말해서 까놓고 이야기를 해봐야지.
음,
한 사람 말 듣고 한 사람 말 듣고 그러다 보면 전씨는 전씨대로 피해자다고 남씨는 남씨대로 피해자라고 하고 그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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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어. 사는 게. 그리고 이 사람이 벌써 시끄러워. 이 사람 어 그냥 이천이십삼 년도로 말해도 되죠?
아, 네, 그냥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어, 어, 어.
네.
이 사람 십이월 달 되면 이 사람 관재가 있어요. 이 사람도.
어, 어,
음. 재판 갖고 어쩌고저쩌고 싸운다고는 하지만 이 사람도 관재수가 들어있는데 음, 보면은요.
음, 음,
지금이 음력으로 시월 달이거든요.
네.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조금 십이월, 십이월. 그러니까 내년 일월. 일월에는 피해갈 수 없다고 그러시네요.
음,
지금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이제 확실히,
일월 달에는 되게 안 좋아요.
어,
이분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우리가 이 사주를 풀어볼 때 벌써 그 뭐라 그러죠? 이민? 이민 소리가 자꾸 나오거든요.
음,
이민을 가려고 했었는데 그게 터진 것 같아요.
음,
지금 보니까. 도망가려고 했는데 뭐가 한 건, 한두 건, 두 건이 뭐가 터졌기 때문에 못 도망간 거 아니야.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참 나쁜 언니야.
음,
그 언니만 욕할 게 안 돼. 이 언니도 더 나빠.
음, 음, 음,
같이 도모를 했기 때문에. 받을 때는 언제고, 어? 좋은 물품, 좋은 차. 그거는 우리가 눈으로 안 봤으니까 모르겠지만 그래도 금전이 거액이 오고 가고 했는데 그걸 어찌 모를 수가 있어?
음, 그죠, 그죠.
말도 안 되지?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도 나쁜 사람이야.
음, 음,
음. 근데 내년 일월에는 좀 피해갈 수가 없겠어.
음,
일월 이, 이 내년 십이월 일월 피해갈 수가 없다 그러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잘 저기 해야지 뭐 어떻게 해.
음, 음, 음.
그렇잖아요. 음, 음, 음.
네네, 맞아요. 네, 선생님께서 좀 보시기에는 남현희 씨 좀 앞으로 행동 좀 어떨까요?
응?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
이 사람이 어, 우리가 쉽게 하는 말로 운때가 저주야.
음,
운때가 밑으로 완전히 쳐졌어.
어,
그 남 때문에 이 사람도 쇠고랑 차는 격으로 나오거든.
네, 예,
응, 응. 그렇기 때문에 다시 회복한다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응. 모든 면에서. 이분이 무슨 운동을 하셨어요?
어, 맞아요. 이제 그 펜싱.
몰라요. 뭘 찌르는 게 자꾸 보여요.
펜싱 선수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자꾸 찌르는 게 보였기 때문에 그쪽으로 나간다는 거는 무의미하죠, 이제는.
음, 음. 아, 그죠.
왜냐면 사람이 사람을 믿고 뭘 키워도 사람들을 키워야 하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 만나가지고 완전히 돼도 안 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 사람은 찌르는 거는 조금 못할 것 같아, 이제는.
맞아요. 음.
근데 음, 찌르는 거는 다시 뭐 운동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못할 것 같아요, 이분은.
아, 찌르는 것도 못하는 것 같아, 다시. 음, 음,
이제는 때가 지나갔어.
어,
앞으로 조금 고개 숙이면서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이분은.
음, 음, 음.
그래요. 음.
그래도 뭐 좀 잘,
도와주는 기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번은 피해갈 수는 없어.
어, 음, 음,
아무리 봐도. 음. 그건 어쩌지?
음, 맞아요.
그렇잖아. 응. 제값은 치러야 한다 그러는데.
음,
근데 그게 작년부터 했어. 작년부터 도피하려고 했던 것 같아.
음,
작년부터 이민이고 이민 소리가 자꾸 나오는 게 도피하려고 했는데 뭐 무슨 일을 했는지 어 전씨가 무슨 일을 했는지 그게 해결 공판이 안 돼가지고 못했던 거지.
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자기 남씨는 자기 딴에 그러잖아. 나도 피해자라고 하잖아.
음,
피해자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전씨도 더 피해자야.
음, 음.
그렇잖아. 응, 머리 써가지고 이쪽에다 다 쏟아붓고 얘는 남는 거 뭐가 있겠어. 아무것도 없잖아.
맞아요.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속이 터지지. 그치? 남현희 씨 그래도 많이 두손해 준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더 웃긴 게 피디 삼촌 우리가 이런 말 하면 웃길지는 모르겠지만 뭐라고 하는지 알아?
네.
나는 그녀를 사랑했다. 그 소리가 나와.
아, 정청조가요?
어.
어,
그녀를 너무 사랑했다.
어,
그래서 내가 보호를 해줬다. 그 소리가 자꾸 나와.
어,
그거 어떻게 하지? 나도 내가 생각해도 웃겨, 삼촌.
네.
근데 좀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 어쩔 수가 없다.
음, 음,
이거는 막는다고 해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피해자들이 너무 많아.
예,
그게 공식적으로 나온 것도 있겠지만은 더 이렇게 플러스 돼가지고 뭐가 나올 게 많은가 봐.
음,
피해자들이. 어떻게 보면 잔 높은 애 있잖아.
음,
한 놈푼에 뭐 백 단위, 이백 단위가 아니잖아, 이거는.
네, 맞아요.
그치?
네.
근데 둘 다 똑같았던 것 같아.
음,
둘이 머리 도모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그렇다. 아쉽다.
음, 네.
그쵸? 근데 참 별 말들이 되게 많겠어.
어, 왜요?
뭔 루머가 이렇게 많은지 몰라.
음,
사람 입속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있지, 아닌 것도 반, 맞는 것도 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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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힘들겠다. 아, 그만 보고 싶어. 이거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